게임패드 선택에 있어 최고의 만족을 원한다면 제닉스 타이탄 GP5 게임패드가 정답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모델로서 뛰어난 내구성과 정밀한 조작감을 자랑하며 피씨와 닌텐도 모두에서 완벽한 호환성을 제공합니다. 신상품으로 출시되어 신선한 기술과 디자인이 반영되었고, 사용자 리뷰에서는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과 반응 속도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습니다. 또한 이벤트 기간 중에는 리뷰 포인트 증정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게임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조이스틱과 컨트롤러의 조합으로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 게이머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지금 바로 제닉스 타이탄 GP5 게임패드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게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